와.
층고도 낮고 일단 문 높이가 어느 정도냐면 제 목 밑에, 턱 밑에까지 와요. 다 모든 문들이 다 이렇거든요. 모든 문들이. 네. 제 눈 초점은 위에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오래된 거.
네. 여기는 부엌이랑 주방 겸용으로 같이 썼던 것 같습니다.
가스 냄새 난다. 근데 지금 보면은 먼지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되게 뿌옇지 않아요? 이 짐이 그대로 있었네 다. 이 정도면은 뭔 일이 있었다라는 건데 이사 간 게 아니잖아.
덮버선.
아, 근데 고독사의 느낌은 없는데.
제가 일단 추측하는 거는 문 높이 자체가 키가 엄청 작은 사람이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허리 굽은 상태로 다닐 수 있는 그 정도 문 높이밖에 안 돼요. 그리고 물건들을 이렇게 추측해 본 결과 덮버선이나 옛날 물건들이나 옛날 인테리어가 정말 많은 걸 보니까 가족끼리 살았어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같이 살았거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르신분들이 살았던 곳인 것 같긴 한데 버퍼가 심하네. 완전 뿌연.
아까 전에 잠깐만.
소리.
여기 왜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 뿌옇지?
여기는 좀 약간 사건 사고의 집 같은데. 가스 냄새 엄청나네.
2003년.
2003년.
20년 됐습니다.
20년 됐다고. 거의 진짜 묘터네. 사람이 살 수가 없네. 뭔가 귀신들이 왔다 갔다 할 만하긴 할 것 같은데. 와우! 방금 오른쪽. 아, 어차피 나만 봐.
아우.
<laughs> 어차피 나만 봐. 아예 그 뭐야, 그 벽면에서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어르신이 아닌데?
야, 그거 장롱 이 집 거 아닌 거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가 비어지면서 누군가가 몰래 였다 그냥 버린 거 같은데? 왜냐면 저만한 크기의 장롱이 들어올 집은 아니야. 그리고 장롱이 지금 저 좁은 구간에 이렇게 있을 이유가 없어. 지금 다른 물건들을 제가 계속 유심히 봤거든요, 여기. 유심히 봤는데 지금 사람이 살았던 흔적 그대로 있어. 건든 게 없어.
형제,
부엌도 그렇고.
형제.
이 정도면은 뭐 묘.
유,
묘? 맞아, 묘토 느낌은 나. 왜냐면 계속 그 이 뿌연 안개 같은 거와
슬퍼,
슬퍼?
슬퍼. 와, 씨! <laughs> 나 진짜 심장 슬퍼. 이혼 중계 못하겠네. 얘들이 카메라 돌릴 때마다 나만 보니까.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터널,
아니, 이런 거 있잖아. 재떨이. 가정집이랑 안 어울리는 것들이 생각보다 물건이 많아.
맞아. 아니, 좀 전에 카노가 여기서 이러고 돌리는데 남자가 이러고 딱 우두커니 서 있는 거야. 근데 머리가 산발이야. 가스 냄새, 그 남자 산발이, 그리고 눈 실핏줄 다 터지고, 그리고 벽면에서 계속 나오고 익사했고, 익사를 왜 했는데?
익사,
아니야, 익사한 얼굴의 모습은 아닌데. 오, 이게 오브예요.
이게 뭔가요? 보고 있다.
방금 이 천천히 내려오는 이 구체 있죠? 이게 오브예요. 오, 뭔데 요새 오브 이렇게 잘 나오는 건데? 뭐 우리 무슨 팬텀 스쿼드 오브 생성기야? 제 경험상 뭐였냐면 오브가 또 나오는데요?
악마,
이거 소리가 안 울려. 삑삑이 울리는데.
소리 먹었나 보다.
삑삑이가 울리고 있는데.
그러네.
삑삑이가 울리고 있는데 소리가 안 나.
그러네. 저거 현상 중 하나예요. 소리 먹는 것도.
계속 울려. 온도가 평소보다 진짜 심각하게 올라가요.
초음파, 초음파, 가스,
사탄,
사탄, 악마. 뭔가 진짜 한이 엄청 많은 건데 이 정도면?
안녕하세요.
저기는 저기
슬퍼,
슬프다고? 왜 슬퍼?
슬퍼. 지키는 거야.
슬퍼,
누굴 보러 왔나? 누굴 지키면서 보러 왔나?
천사,
여기 사연이 있는 거야.
전쟁,
전쟁. 전쟁. 뭐지? 이 많은, 와.
내가 방금 와 했잖아요. 기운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저기 뭐야, 뭔 사연을 갖고 있길래 이렇게 악에 받쳐 있는 거야?
앞에 있다. 와, 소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에 이렇게 악에 받쳐 있는 거야? 잠깐만요. 아니 나도 지금 봤어요.
잠깐만, 잠깐만.
기운과 함께 나오는 걸 봐가지고.
아, 소름 끼쳐. 잠깐만. 핸드폰.
카나야, 그것 좀 물어봐봐. 여기 살았던 분이에요? 아니면은 여기 뭐하러 들어오셨어요? 라고 좀 물어볼래? 저 발작 버튼 좀 건드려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울리네? 아까 안 되다가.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왜 들어오셨어요?
그냥 내가 아까 여기서 봤거든.
뭐 때문에 여기 계시는 거죠?
남자 있던 곳.
어, 잠깐만.
저쪽이 맞아. 이쪽이 맞아. 내가 본 부분에서 지금 계속. 어? 방금 뭐라고 얘기했는데? 남자 목소리로? 좀 얇은 목소리였는데?
먼지 아니었거든. 여기서 두 개 쭉 떨어졌어.
얘도 오브 봤나 보다. 오브 보여요, 여러분들. 어? 방금 뭐라고 얘기했는데? 남자 목소리로? 좀 얇은 목소리였는데? 초코파이를 장롱 쪽 말고 장롱 왼쪽 아래 보면은 문 있잖아. 문 앞에 좀 놔줘.
오! 난리 났다. 오!
그러니까 이쪽 라인인데
와, 소름. 오!
가스밸브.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그래? 어, 왜? 왜?
야, 따라오지 마봐.
왜? 팅커벨 보고 놀란 거야? 저긴 그냥
아니, 형. 아니, 형, 저 평소에 제가 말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갑자기 귀 한쪽에 조금 이명 들리면서 딱 한쪽 귀 먹는 거.
어.
누가 좀 귓속말하는 거 느껴져 깜짝 놀랐는데 그때 다 올려가지고. 남자 목소리였어.
얘기해보세요. 들어드릴게요. 얘기해보세요.
근데 기운이 강하거나 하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저런 곳에서.
얘기해보세요. 왔어요.
카노가 잘 느낀다기보다는 카노가 지금 그런 곳에 계속 가고 있어.
가이드.
아니, 들어드릴 테니까 좀 조용해봐.
익사.
익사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네.
삑삑 끌게요.
가스 냄새.
익사.
익사, 익사, 익사 세 번째.
익사? 익사했어요? 수살기야?
아니야, 수살귀의 느낌은 아니야. 모습도 그렇고.
터널.
터널. 터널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물결표하지 않다. 하지 마라.
뭘 하지 말라는 거야?
진짜 웃긴 게 여기 먼지 보여요. 화면상에만 보이지 내 눈에는 여기 앞에 안 보인다? 내가 눈으로 볼 때는 이거 안 보인다. 진짜로. 근데 이게 불빛 비쳐서 그럴 수도 있는데 덩어리 같은 게 자꾸 보여. 오!
소리.
저건 뭐 떨어졌는데?
익사.
익사? 왜?
아이, 근데 이게, 그러니까 저도 전쟁이랑 연관을 짓고 싶진 않은데 전쟁 지역이 아닌 곳이 거의 없어요.
아, 분명히 뭐 떨어진 소리였는데?
이 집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 부근과 여기를 맞춰보면은 터널? 지금 무언가 상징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좀 보는 거예요. 가스 냄새. 가스 냄새가 화약 냄새일 수도 있어요. 왜냐 저는 지금 이온 중계하면서 듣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전쟁 당시 그 분들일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 그 카나야 거기가 광산 근처야 아니면 최전방 쪽이야?
제가 이쪽에 진입도 힘들 정도로 산에 둘러싸여 있고 조금 전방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곳인지 알았어요. 거기 지금 있는 곳에 특이점 없어?
일단은 특이점이라기보단 특징. 나는 갑자기 그냥 살짝 웅성웅성웅성거리면서 들려가지고 놀래서 그랬는데 위협하는 소리는 아니야. 뭘 얘기하려고 살포시 오는 느낌인데 나는 갑자기 살포시 다가와서 너무 놀래서 화들짝 했는 느낌이고, 한 명은 아니고 내가 그냥 받는 느낌은 두 명.
봐봐, 특이점, 공통점. 넌 지금 남자 목소리만 듣고 있어.
남자 목소리만 듣고 있거든.
네네.
근데 여기는 여성 용품들이 많아. 그치? 그리고 지금 전방 쪽에 있다 했잖아. 여기는 한 번에 얘기해 주는 게 맞아요. 뭐냐면 군인 분들도 군인 분들인데 말 그대로 그거야. 그 민간인 분들이 나라를 위해 싸웠었던, 다들 기억하시죠? 학도병. 학도병이랑 군인들이 머물던 곳이야. 쉬면서 옛날부터. 그래서 제가 아까 뭘 지키려고 왔나? 뭘 보려고 왔나? 여기 제가 그 의문점을 던진 이유가 뭔가를 제가 받고 있는 느낌이 이제 여기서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온 혼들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피난처, 말 그대로 피난처고 밥도 먹고 그랬던 장소 같아요. 그래갖고 아까 제가 가스 냄새는 뭐냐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 그때 그 냄새야. 예전에 저 그 위령제 지냈던 흉가 알죠? 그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대충 퍼즐을 맞추면 여기가 파출소일 수도 있어. 옛날 뭐 지구대나 파출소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이제 마을에서도 옛날에 전쟁이 나면은 마을을 지키는 청년들 있잖아. 그런 곳. 그래서 칼 맞은 양반도 있고 비명소리가 주위에 많은 거고, 그리고 이쪽 라인이 내가 본 귀신들이 맞다면 옛날에 전쟁 났을 때
뿌얘지고 소리 난다.
엄청 뿌얘졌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 기운들이 서려 있는 거예요.
오!
우는 소리 들린다 이제. 그러니까 형체가 없더라도 그때 그 한들이 서려 있는 거야.
와, 머리 진짜 아프네. 잠깐만.
일단 거기 마무리하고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나오고 나중에 시간 될 때 제가 한번 가서 한 번은 달래드리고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스 얘기했잖아요. 휘발유 뭐 이런 냄새. 예전에 학도병들이 이렇게 불 붙여서 던지는 거 그런 것도 많이 했거든.
우선 제가 봤을 때 진또 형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학도병인 것까지는 저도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이때까지 경험이랑 촉으로 바탕으로 해서는 남자 영가가 확실한 것 같고, 집안에 인테리어나 구조에 맞지 않는 물건들이 너무 많고 버려진 물건이나 밖에서 이끌려 들어온 것도 같이 섞여 있는 느낌인데, 진짜 현장에 있으면 느끼는 소리가 아예 차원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영상 속에도 그 소리가 들어갈 정도로 소리도 크고 장비 반응도 제가 이때까지 진또형 심령스팟 하면서 손에 꼽힐 만큼 많이 났던 곳이고,
맞아, 맞아.
솔직히 진짜 제가 혼자 다 하기는 좀 많이 버거운 정도예요. 여기보다 넓은 데도 다 해보고 혼자 다 해봤는데 저도 스토리를 뽑아내기 힘들고 이런 것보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건들고 저기서 건드는 느낌이라서 스팟은 진짜 확실시한 곳인데 진또형 말처럼 진또형이 다시 한번 더 분석해보고 이렇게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들지. 먼지도 많고.
일단 제가 이끌어낼 수 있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해봐가지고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카노야 최선을 다했지. 저기는 계속 뿌연 연기. 처음에 묘터인가? 안개인가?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가스 냄새부터 해서 남자의 모습. 옛날 사람인데 부시시하고 실핏줄 다 터지고 눈. 그리고 현상들이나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요. 저 집뿐만 아니라 저 주변이 지금 기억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의 일을. 그때 당시의 상황을 기억을 하고 이 어르신들이 2003년 그때 당시를 지나면서까지 저기를 지켰던 것 같아요. 저기를 지키시면서 이제 좀 세상을 떠나게 되시고 더 이상의 저 집을 지킬 사람들이 없는 거지. 그러면 그때 당시 희생을 당했던 그 혼들이 염원과 그 기운들이 저 집을 지켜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물건을 버리면서 거기에 딸려 들어온 것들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저기는 제가 그 헌팅하는 개념이 아니라 제가 시간 되면 가서 이렇게 한번 제가 좀 달래 드리고, 여기를 지키고 있는 혼들이 있으면 좀 풀고 올라가시라고.